우리 군이 미국, 중국, 러시아가 경쟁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선다. 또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과 함께 3대 핵우산 전력으로 손꼽히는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개발을 위한 연구를 진행 중이다. 군은 이들 최첨단 전략미사일 무게를 2026년 실전 배치할 차세대 전투기에 장착할 계획이다. 30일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군은 KF-X에 장착할 극초음속 유도탄을 개발하기 위해 국방과학연구소 등과 논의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다. 극초음속 유도탄의 속도는 기존의 초음속 유도탄보다 2배 이상 빠른 마하 5에 이른다. 서울 상공에서 250km 떨어진 평양의 북한 지휘부를 향해 발사하면 1분 15초 만에 도달할 수 있다. 극초음속 미사일로 분류되는 기준은 최소한 마하 5 이상의 속도를 내야 적용된다. 극초음속 유도탄이 개발되면 미중러에 이어 세계 네 번째 개발국이 된다. 군에서 마하 5 속도에 이르는 극초음속 유도탄 개발에 나선 것은 전략무기 개발에 나선 북한의 움직임을 견제하는 차원과 함께 한반도 주변 강대국들의 개발 움직임이 활발한 데 따른 맞대응 차원으로 보인다. 중국은 2016년 마하 10의 속도를 자랑하는 극초음속 탄도미사일 둥펑-17을 이미 개발해 지난해 10월 건국 70주년 열병식에서 선보였다. 러시아의 극초음속 기술은 2017년 순항미사일인 지르콘에 이어 2018년 공대지 미사일인 킨잘, 2019년 ICBM인 아방가르드에 각각 적용시켰다. 뒤늦게 경쟁에 뛰어든 미국은 극초음속 무인기 X-51A 시험을 통해 미사일에도 극초음속 기술을 적용할 계획이다. 이와 함께 군은 기술적으로 핵탄두 장착까지 가능한 ALCM 개발에 들어갔다. 미국의 ALCM은 장거리 전략 폭격기 B-52나 스텔스 전략 폭격기 B-2에 장착된 순항 미사일이다. 국내 자체 기술로 ALCM 개발이 성공하면 유사시 미국의 핵우산 작전에 기여할 수 있는 무기체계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군의 전쟁 억제력 태세가 강화된 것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 한편 합동참모본부는 지난해 2월 326차 합동참모회의에서 초음속 공대함 유도탄을 개발하기 위한 장기 계획을 수립한 바 있다. 초음속 공대함 유도탄의 속도는 마하 2.5로 사거리는 250km다. 탄두는 3,000파운드를 장착한다는 계획이다. 군은 이 기술을 바탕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설 것으로 전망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스터빈 등 항공 엔진 기술 독보적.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 유일의 가스터빈 엔진 제작 기업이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가스터빈 엔진은 총 8,900대 이상의 항공기와 헬기 등에 탑재됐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뽐낸다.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 F-15K 전투기는 물론 T-50 고등훈련기, 한국형 헬기 수리온 등에 탑재돼 영공방위에 일조하고 있다. 특히 2016년에는 한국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항공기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적으로 수행하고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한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와 기술 협약을 체결하는 등 KF-X 엔진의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의 국산화에 나섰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해군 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 터빈 엔진도 생산, 공급한다. 한국 최초의 우주 발사체인 나로호와 2021년 본발사 예정인 한국형 위성발사체 누리호 사업에도 참여할 만큼 항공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의 핵심 기술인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브류 제작에 참여해왔으며 2015년 3월 75톤 액체로켓 엔진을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초도 납품했다. 지난해 1월에는 주식회사 한화로부터 항공사업을 인수해 항공기 구동, 유압, 연료 분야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 중 항공구성품인 착륙장치 등의 사업까지 영역을 확장했다. 같은 해 6월에는 미국의 항공 엔진 부품 전문업체 이닥사의 지분 100% 인수 계약을 마치며 진입 장벽이 높은 항공기 엔진 제조 시장에서 국제 공동개발 글로벌 파트너로 위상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 이닥 인수를 계기로 항공기 엔진 부품 사업 규모를 확대해 세계 항공기 엔진업계 1위 파트너사로 올라서겠다는 목표다. 한화그룹은 오는 2022년까지 항공기 부품 및 방위산업 분야의 해외 진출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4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다. KF-X용 무장체계 미국산 확보 난항 한방산업계 동분서주. 당국이 한국형 전투기에 장착할 미국산 무장체계 확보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KF-X 사업에 관여하고 있는 한방산업계 관계자는 8일 지난 연말 미국 측에서 KF-X에 장착할 무장체계를 한국에 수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통보한 것으로 안다면서 현재 업계는 유럽산 전투기용 무장체계 도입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다고 전했다. 현재 공군이 운영하는 F-15K, KF-16 등의 전투기에는 대부분 미국의 무장체계가 장착돼 운용되고 있다. F-15K와 KF-16이 모두 미국산 전투기인 만큼 미국산 무장체계가 장착돼 있다. 그러나 미국 측은 한국이 사상 최초로 도전하는 4세대 이상 전투기 제작에 대해 달갑지 않은 기색이다. 한국이 전투기를 제조할 수 있는 국가로 올라서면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미국의 경쟁 상대로 떠오르게 되기 때문이다. 앞서 지난해 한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은 미국 공군용 고등훈련기 입찰에서 굴지의 미 전투기 제작사와 아슬아슬한 경쟁 끝에 탈락한 바 있다. 미국은 동맹국에게 정부가 보증하는 형식의 FMS 방식으로 무기를 판다. 판매 대상은 미국의 동맹국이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에 국한한다. 한미동맹의 일원인 한국의 무기 수출 대상국은 대부분 미국과 겹친다. 미국의 무기 판매 규모는 천문학적 수준으로 연간 무기 판매액은 매년 세계 1위를 지키고 있다.
미국은 앞서 한국이 KF-X 사업을 본격화할 때부터 약속한 기술 이전도 거부하는 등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왔다. 군 당국은 지난 2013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F-35를 구매하는 대가로 전투기 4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KF-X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미 의회가 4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함에 따라 난관에 봉착했다. 4대 핵심 기술이 들어간 장비는 AESA 레이더, IRST, EOTGP, RF jammer 등으로 오늘날 공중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 역할을 한다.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내 방위산업체는 지난 3에서 4년간 온갖 시행착오 끝에 4대 핵심 기술 국산화에 성공해 현재 시제기를 제작하고 있다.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지난해 9월 KF-X 전체 체계에 대한 상세 설계 검토회의 통과를 선언했다. 신무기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통과해야 한다. CDR 통과란 해당 무기 제작을 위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췄다는 의미다. 즉 4대 핵심 기술 등 전투기 제작에 필요한 모든 이론 및 기술 요소의 준비가 완료됐다는 것이다. 한편 방위사업청은 KF-X의 미국산 무장체계를 장착하는 문제를 미국과 협력해 설계에 반영했으며 이후 시험을 위한 협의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입장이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미국산 미사일 일부는 성능 개량을 진행 중이라 KF-X 개발 일정과 맞지 않아 도입하지 못한 측면이 있고 합동정밀 폭탄 등 일부 무장체계에 대해서는 한미 간 협의가 계속되고 있다고 말했다. AESA 레이더 독자 개발 한국형 전투기에 불이 눈단다. 지난 2017년 7월 경기 용인시 한화시스템 레이더 연구소에서 공개된 한국형 전투기 탑재용 AESA 레이더 시제품. 국내 방산업계는 최근 AESA 레이더 해외 성능 평가에 통과해 완제품 개발에 최종 성공했다. 연합. 국내 방산업계가 한때 국내 기술로는 개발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평가마저 내려졌던 한국형 전투기의 핵심 장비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품을 제작 완료한 것으로 확인됐다. 2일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정부와 군 당국은 최종 단계의 AESA 레이더 시제품을 제작 완료해 오는 8월 12일을 전후해 국산 AESA 레이더 시제품 개발에 기여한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과 한화시스템 등 방산업계 관계자들을 초청해 출고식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다. 앞서 연구진은 AESA 레이더의 핵심 기능 부품을 가지고 국제적으로 레이더 분야 기술력을 인정받는 이스라엘에서 성능 평가에 도전, 합격 판정을 받았다. 이스라엘 레이더 업계는 한국이 자체 기술로 최초 개발한 레이더 기능 부품의 성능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며 호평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부 관계자는 다음 달 예정된 출고식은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AESA 레이더 개발을 우리 손으로 결국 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각별하다며 글로벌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움에 빠진 국민들께 좋은 메시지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다.
AESA 레이더는 천여 개의 표적을 추적, 탐지하는 전투기의 눈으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현대 공중전 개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KF-X 사업을 추진해왔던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애초 세계 유수의 전투기 개발, 제조업체들이 극비에 붙이고 있는 AESA 레이더 개발 기술을 해외 유력업체의 기술 이전을 통해 완성한다는 계획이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지난 2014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입찰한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F-35 스텔스 전투기와 보잉사의 F-15 사일런트 이글 등 두 개 기종 중 F-35를 선정하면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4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약속받았다. 그러나 돌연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의 이전을 금지해 난관에 봉착한 국내 방산업계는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4대 핵심 기술을 직접 개발하기로 결정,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집중 투입해왔다. KF-X 전투기 시제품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단계를 통과해야 한다. CDR 통과란 KF-X 제작에 필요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춰 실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의미다. 방사청은 지난해 9월 26일 CDR 통과를 선언했지만 최종 단계의 AESA 레이더 시제품이 제작 완료될 때까지 연구, 개발진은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한 것으로.